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더 럭셔리 그랜저입니다. 그랜저 티지, 그랜저 티지 모델의 가장 마지막 모델이죠. 앞모습과 어, 뒤쪽 모습을 살짝 어, 변화시켜 가지고 어, 일 년간, 딱 일 년간만 생산한 그런 모델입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십 년 넘게 어, 운행을 하면서 현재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칠백오 킬로미터, 십팔만 사천칠백오 킬로미터, 이십만 킬로미터를 목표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실내 모습이고요. 뒷좌석 모습도 한번 찍어볼게요. 지금 시동이 켜진 상태인데 이 정도면은 좀 조용한 편이, 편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